어디 갈 거야?
몰라.
샵 13이?
네.
있다. 한 스쿼드 있다.
응.
우리 옆쪽에도 하나 있다. 나 일단 총 주웠어. 이 새끼들 존나 오겠지?
와야지. 우리 잡으려면.
이쪽으로 내렸는데 말이지.
뭐야? 깜짝이야. 와, 까불랑?
잡았어?
뭘 잡아?
나한테 쐈어 그냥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350방향. 저 위에 있다. 아유!
왜? 왜 날 때린 거야? 응?
살리고 있어?
어?
왜 날 쏜 거야?
내 각이 그거였어. 저 새끼를.
난 밑에 있었는데?
그러니까 내가 밑에서 위로 쏘잖아. 뭔 말인지 알겠지?
납득이 안 가잖아, 납득이.
하지 마, 임마, 그러면 납득을.
저기 있다.
응, 봤다. 내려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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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간다.
아유! 새끼야.
나도 기절.
올라왔어?
아니, 안 올라왔어요. 저 건너편에 있는데.
살리러 갈게.
저 두 번째 기절.
야, 씨, 이거 2층이 어디야?
저 두 번째 기절, 두 번째 기절.
오, 온다, 온다, 온다. 올라온다.
나 세 번째 기절, 세 번째 기절.
징그럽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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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형 온다!
나 세 번째 기절, 세 번째 기절, 세 번째 기절.
자! 자.
<laughs>
2층이었어. 잠깐만, 잠깐만.
기절.
자, 기절이야, 왜?
얘도 왜 기절이야, 근데? 어디지?
어디서 온 거지? 위인가?
아, 저기 바뀌네. 아, 형, 저 기절, 기절, 기절. 네 번째 기절, 네 번째 기절.
내려온다, 두 명. 304, 밑으로 내려왔어, 둘 다. 존나 잘 쏘는데?
아, 미쳤네. 나 여섯 번째 기절. 여섯 번째, 여섯 번째.
야, 야, 있어, 있어, 있어. 여기 있어. 있어, 있어, 있어.
나, 둘이 기절.
다 박았어. 야, 나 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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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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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?
일곱 번째, 일곱 번째, 일곱 번째, 일곱, 야, 죽어, 죽어, 나 죽어, 죽어. <laughs> 나이스.
다 죽었어.
나 이제 죽으면 그냥 죽는, 아예 그 개.
야, 4페이지야, 4페이지. 이번에 재현이 죽으면 버려. <laughs>
와, 기절을 몇 번 한 거야. 너 미션 깼냐, 이거 친구, 동료 살리기?
<laughs> 아, 존나 무서워. 몇 번째야, 그게.
나 형이 두 번 살려.
에이.
뭐야, 뭐야, 뭐야. 아, 헤이.
에이, 장난치나, 진짜.
이렇게 힘들게 살아왔는데, 진짜. 너무하네. 오, 박수 쳐줘. 고마워. 한 번 더 쳐줄게.
<laughs>
어? 튕겼다. 튕겼다.
누가?
나.
난 아닌데? 형 이상한 데로 내려가고 있어요.
형 지금 바다로 가고 있어.
이거
아이씨, 보트 타고 구해줘야 되겠잖아, 또. 참, 바다로 떨어지나, 형? 바다로 떨어지겠네. 아, 보트에 존나 멋있게 내렸어.
빨리 접속을 해야 돼.
바다로 안 떨어지네. 응? 뭐야? 형, 어디, 형 이상한 데 간다. 어디가? 가지마, 거기 아니야, 아니야. 가지마! 멈췄다. 형 들어왔어요?
아직 안 들어왔어.
먼 산 보고 있는데, 이 형?
밀어. <laughs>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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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<laughs> 여기서 막자. 못 가요, 막자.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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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계속 움직이려고 그래.
소리 들려. 어, 됐다.
됐다, 됐다.
응.
<laughs>
<laughs>
먼 산을 보고 있다고.
재현이 어디 갔어? 아, 있구나.
저기.
댄스 대회를 개최합니다. 준영이는 허슬을 주겠지. <laughs> 역시 허슬러. 야, 락킹 좀 한다?